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, 고맙소, 늘 사랑하오.
그 얇게 입으시게 그 시구에 티가.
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.
새우 튀어 입고 댕겨야지. 아빠 뭐 약 하나 시키더만.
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.
전립선 약 하나 시키더만. 금요일 날 간다, 금요일 날. 금요일 날. 내가 한 시기 먹어봐라.
이 콩나물 계속 이렇게 소금 넣고
소금.
식용유 넣고.
식용유 밑에 넣고, 기름, 프라이팬에.
응, 응, 응.
콩나물 넣고, 뒤지다가, 뒤적거리다가 소금 넣고, 또 조미료 좀 깨 넣고, 그래가 조금 물 붓고 뚜껑 닫아놨다가, 한, 집 나고 한 5분 정도 있다가 열어야 돼. 그러면 안 그러면 비린내 나. 콩나물 비린내.